정우성을 홀린 화음 자판기 방이요.
어?
지금 약간 뒷모습은 볼빨간 사춘기 느낌도 좀 나고요.
아, 이 오른쪽 세 명은 그룹 같은데 왼쪽은 그냥 마마무, 마마무.
정답 마마무입니다.
아, 너무 튄다. 야!
마마무! 아, 믿음 마무! Come on! 근데
아, 저는 괜찮아요. 저 일부에 나오니까요.
괜찮아.
저는
이렇게 안 보니까 우리 셋이 한 팀 같아요.
우리 셋이. 자, 우리 그 인사를 좀 해주실까요, 마마무? 예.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아유.
저희도 준비했어요. 저희 이름이 홍당무거든요. 1, 2, 3, 4.
예. 홍당 홍당 홍당무.
예.
홍당무 해줘야 돼.
홍당무의 당이에요.
야, 니네 둘이 왜 자꾸 나 툭툭 치고 일로 와, 일로 와.
홍이.
화음느라고 자꾸. 나 여기 팀이야 이렇게 다.
박명수 씨, 해투동 좀 열심히 해주세요.
예.
아니, 왜 여기 와서 아니, 왜 이러세요?
너 여기랑 맞는다. 여기랑 맞아.
저는 진짜 또 얘기지만 MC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보따리 장수 해야 돼요. 예.
아니, 여기 가서 이렇게 열심히 해. 너 거기 가서 말 한마디 안 하더만. 여기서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얼굴도 보부상 얼굴이야.
마마무가 아까 그 뭐 얘기 저희 소개를 좀 했잖아요.
아니 정우성 씨를 홀렸다고요?
아, 이거 저 봤어요.
화음으로? 네.
그죠?
저희가 2016년 청룡영화제 축하 무대 중에 이제 정우성 선배님께 이제 명대사를 이제 같이 섞어서 이제 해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되게 좋아.
예. 맞아요. 했죠. 예.
뭐라고 하셨죠 그때?
정우성 내가 원샷하면 나랑 사귈래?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파티 got a red carpet 내가 가려워진 널 환영해. 정우성 내가 원샷하면 나랑 사귈래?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맞춰.
와. 아니, 원래 근데 문별 씨가 정우성 씨 팬이래요.
아하.
예.
그래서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너무 그래서 눈도 못 마주치고 사귈래? 약간 이렇게.
그리고 바로 그냥
눈 못 마주치면서 사귈래?
네, 그리고 바로 네.
했어요.
네.
아니, 그럼 그 이후로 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인사라도 좀 하시던가 뭐 그런 자리가 좀 있었어요?
인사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없었어요. 영상 편지를 많이 보내긴 했는데 네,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아, 너무 영상 편지가 이쪽에서만 가. 아니, 근데 문별 씨는 뭘 담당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팀에서 최장신과 느끼함을 맡고 있어요.
야, 이런 게 있어? 원래 걸그룹 중에 이런 거 만든 사람.
아, 그러네.
느끼함은 뭐예요? 느끼함.
느끼함은 뭐예요? 뭐가 느끼해요?
그냥 한번 보여드리면 아실 거예요.
상큼해요. 아, 조금만 한번 문별 씨 보여. 뭐가 느끼해요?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안녕? 난 문별이야. 반가워. 약간 이런 거.
아, 저런 걸 잘하는구나.
또 뭐 있어요?
그리고 약간 총 쏘는 걸 좋아해요.
총. 아, 또 봤어.
빵야.
아, 또 봤어.
빵야.
아, 좀 느끼하네.
네, 약간 느끼한.
느끼하다 이거. 우리 그 문별 씨는 어떻습니까?
아,
이거 좀 약간 그 본인이 그 좀 느끼하게 좀 부른다고 좀 얘기를 좀 했잖아요.
네네네.
이거 느끼하게 좀 표현이 돼요, 이런 것도?
제스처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스처로.
네네. 네.
산토끼도 됩니까? 산토끼?
뭐 노래를 대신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아, 그 산토끼를 좀 불러주세요.
네.
아, 네. 갈게요.
아, 이거는
하나, 둘, 셋. 산토끼야, 산토끼야, 어디를 가?
잘한다. 표현력이 좋다.
야, 잘한다.
표현력이 좋아.
잘하네.
바보에게 바보가 그것도 되나요?
아, 네. 한번 불러주시면.
바보 표현을 해야 되는데.
네네.
바보도 사랑합니다.
네네.
바보도 사랑합니다.
네네.
바보도 사랑합니다. 보내주신 사, 보내주신 사.
야, 바보다.
잘한다. 바보는 이걸 한번 때리네.
그러니까 해모에 한 번 맞을 거예요?
바보도. 한 대 딱.
해모에? 맞고?
센스 있다.
야, 야,
냉면 한 번만 해주세요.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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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면.
센스가 있다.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잘한다. 잘한다.
거봐, 하니까 재밌잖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네.
야, 이빨이 너무 시려는 대박이다.
이빨이 너무 싫어가 돼.
아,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제주다. 제주야.
이건 재주다, 이거는.
센스가 있네.
연상에서 바로 하는 게.
아니, 그거 하나 개인 활동 좀 해요.
와.
노래 한 10곡 정도 허락받아고 저작권 해가지고
그래.
그래서 릴레이로 한번 해봐.
동영상으로.
메들리로 한번 해봐.
예.
릴리로.
이거 짤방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면 난리 날 것 같아.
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한번 해봐요.
아, 네.
너무 좋네. 아니, 그 사실 그 부모님들이 굉장히 또 다들 이렇게 또 방송 활동 뭐 이렇게 열심히 하고 그러면 좋아하시잖아요.
예. 아, 저 아버지 좋아하세요.
그러니까요.
좋아하시죠.
근데 그 문별 씨 아버님이 따님한테 그 전화가 오면 우리 딸 마마무 문별.
아, 네, 엄청 크게 이제 일부러,
아, 옆에
아, 얘기 좀
네,
사람들이 들으라고.
하시죠.
네, 다 들으려고.
예.
이제 저는 이제 아빠한테 아빠 이제 잘 계세요? 딱 하면은 문별! 막 이렇게 막 마마무! 막 마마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러면 주위에 환호성이 들려요. 오! 막 이렇게. 오!
주위에 들으시라고.
네, 네.
자, 근데 그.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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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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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